7월 말 중국은 미국의 아시아 중거리 미사일 배치를 군비 경쟁 촉발 요인으로 지적하며 경고했습니다. 8월 초 러시아도 일본에 유사한 경고를 보냈습니다. 이는 미국의 아시아 Pivot 전략의 일환으로 평가됩니다. 미국은 일본, 필리핀 등 동맹국들과 군사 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핵심적인 질문이 제기됩니다. 미국의 움직임이 중국과 러시아의 동맹을 강화할까요? 미국의 아시아 긴장 고조는 중국과 러시아를 방어적 태세로 몰아넣으려는 의도가 엿보입니다. 이는 미국 군수산업의 이익 추구 결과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거대한 지정학적 전략이 배후에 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미국은 이중 봉쇄 전략으로 중러 협력을 강화시키려는 의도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유럽 내 나토 회원국들에게 러시아 봉쇄가 아시아에서의 중국 봉쇄로 이어진다는 논리를 제시할 수 있습니다. 이는 유럽 군수산업 협력 강화를 목표로 합니다. 미국은 아시아에 더 많은 자원 투입을 정당화할 수 있습니다. 미국은 AUKUS와 일본 필리핀 파트너십을 중심으로 아시아판 나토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연합은 중러 동맹 봉쇄를 주요 목적으로 삼고 있습니다. 미국은 유럽과 아시아 동맹국들이 러시아와 중국 견제에 적극적인 역할을 하도록 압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전략은 상당한 위험 요소를 내포합니다. 중러 동맹을 더욱 강화시킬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또한 나토 유럽 회원국들과의 긴장 관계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종결되지 않은 시점에서 미국이 아시아로 초점을 전환한다는 인식이 유럽 내에 확산된다면 협력 지연 가능성도 있습니다. 러시아와 중국 간 군사 협력 강화는 미국의 양국 봉쇄 노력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일본, 필리핀 등 동맹국들의 협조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더욱 그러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미국은 유럽과 아시아 동맹국들을 중러 견제 전선에 통합시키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전략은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잘못 실행될 경우 유럽 동맹국들과의 갈등을 심화시킬 수 있고 동시에 중러 동맹을 더욱 공고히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이 전략 추진 의지를 굽히지 않고 있으며 이를 통해 세계적 영향력 강화를 희망하고 있습니다.